고준희, 베를린 풍경 속 그림같은 가을 패션 히메컷 완벽 소화. 화보 장인 고준희가 이번에도 역대급 화보를 내놓았다. 패션 매거진 세시가 구월호를 통해 배우 고준희와 함께한 가을 화보를 공개했다. 독일 베를린에서 촬영한 것으로 알려진 이번 화보는 우아한 포즈로 현지 풍경에 자연스럽게 녹아든 고준희의 모습을 담아냈다. 화보 속 고준희는 단발머리를 잇는 새로운 헤어스타일인 히메컷으로 화보에 묘한 느낌을 더했으며 우아하고 강렬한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가을 스타일링을 선보였다. 플라워 점퍼와 레이스 원피스를 조화롭게 매치해 feminine한 스타일링을 완성하거나 트렌치 코트 등으로 시크한 분위기까지 담아냈다. 특히 굵은 스트라이프나 클린 체크 등 가을을 연상시키는 패턴과 유니크한 프린트 아이템을 선택해 여자라면 누구나 따라하고 싶은 고준희표 패션을 선보였다. 한편 고준희는 오 년 전 드라마 추적자를 함께 했던 조남국 감독의 신작 언터처블로 브라운관에 복귀할 예정이다.